왜 또 화면이 안 나오니? 야, 렉이 많이 심하네. 자, 36회차 마이크 됐거든요. 자, 마이크 테스트 완료했고 36회차부터 리방에서 왔습니다. 아까 그 금액 올리고 진행할게요. 아까 2700에서 스타트했고 올린 금액 올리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러면 빵커 200 가고 진행해 볼게요. 자, 플레이어는 저는 0점이고 플레이어 보겠습니다. 오픈. Small small 1점 1대0 one more씩 더 받고요.
자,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자, 플레이어 먼저 볼까요? 플레이어 9 꿍! 그렇지. 일단은 2점이고요. 자, 저도 보겠습니다. 야, 난 박스가 옵니다. 이게 뭐야.
자, 혹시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일단은 장주를 안 오네요. Banker. 일단 쉽게 생각해서 그냥 플레이어로, 플레이어의 타이까지 18까지 가자.
자, 제로점 우리 앞장으로
자, 시청하신 분들 저희 사거리은행 지금 공식채널에서 채팅 올린 내역 확인하시고요. 채널 방문하시면은 저희 사거리은행팀 모든 관련된 링크나 고객센터 아이디 다 안내되어 있습니다. 채널 설명 더보기란 보시면 돼요. 투서 다 찍어서 저는 6점 확보해놨고요. 오픈. 띡띡 띡띡 왔죠. 자, 뾰족이 빠지네요. 6점 스탠딩. 이러면은 6도 괜찮다. 6! 아하. 그냥 플레이어 사이드 없이 갖고 옵니다.
토요일에 요번에 저희 사거리은행팀 무료 토너먼트 대회 진행하죠. 참여만 하셔도 참가비 없고요. 참여만 하셔도 푸짐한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 저희 BNK 카톡 5세기로 연락 주시면은 안내해 드릴게요. 토너먼트입니다. 시청자님들끼리 또 대결하셔서 우승자 겨루는 시스템이고요. 뭐 건전하게 게임하는 거니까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세요. 다리에 다리, 포사 한 장, 포사 두 장, 오픈. 9점. 저도 포사거든요. 자, 초이. 자, 제발 띵띵띵띵띵띵. 와, 8점인데 뱅커 너무 세게 잡는다.
와, 이러지 마라. 마라.
애매할 땐 굳이 갈 필요는 없죠. 본배 타이 100만 가겠습니다. 자, 타이타이 7점. 7 주세요. 7. 야, 자, 3 주세요. 아, 7대 4로 구멍을 잘못 갔네요. 양도로 갔어야 했는데. Player win.